충청권 4개 시도가 준비된 메가시티 충청시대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선포식에서는 충청권 메가시티를 위해 4개 시도가 공동으로 노력할 것을 약속하고 국가적 차원에서 지원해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충청권 메가시티에 대한 행정, 교육, 재정 등 획기적 권한 이양, 수도권 공공기관, 대기업, 대학의 충청권 메가시티 우선 이전 지원 등에 대해 4개 시도지사가 공동으로 대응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지역 소멸을 넘어 대한민국 소멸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과도한 규제를 개혁함으로써 지역의 인프라를 확충하고 일자리를 창출해야 한다며 이를 위해 충청권 4개 시도가 힘을 합쳐 대한민국의 중심이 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탄소 포집형 수소 생산기지 및 충전시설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탄소 포집형 수소 생산기지는 2025년 하반기 운영을 목표로 하루 3톤의 수소를 생산 공급하고 생산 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해 재활용할 예정입니다. 생산기지 주변에는 제조식 수소충전소와 수소출하센터도 구축될 예정입니다. 탄소 포집형 수소 생산기지가 운영되면 수소 수급 안정화에 크게 기여할 뿐 아니라 운송비를 절감할 수 있어 수소 판매 가격도 낮아질 걸로 보입니다. 친환경 모빌리티 순환경제 혁신지원센터 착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순환경제 혁신지원센터는 친환경 모빌리티를 대상으로 사용 후 부품의 친환경 설계, 품질 인증 지원 등 사업화 지원이 가능한 센터와 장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한편 충청북도는 충북형 순환경제 산업을 미래 신성장 산업으로 설정하고 중점적으로 육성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순환경제 혁신지원센터가 충북형 순환경제 산업 활성화를 위한 컨트롤타워로 자리매김할 걸로 기대됩니다. 충청북도가 백미 명품마을 3곳의 현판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충주시 긴들체험마을과 제천시 명암산채 건강마을, 괴산군 백마권역 마을의 현판 수여식이 진행됐고 농촌 관광 활성화 유공자에게 도지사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또한 충청북도에서 제작한 마을 소개 영상 시청과 간담회도 진행됐습니다. 한편 충청북도는 지속적으로 의견을 수렴하고 타 사업과 연계해 농촌 관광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진천군이 2023 코리아 세일 페스타를 맞아 이달 말까지 진천몰에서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진천몰은 신규 회원 가입 시 5,000포인트 증정, 기존 회원 5,000원 할인 쿠폰 등을 제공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군농업기술센터 축산유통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괴산소방서가 불조심 강조의 달을 맞아 우리 집 안전맵 그리기를 공모합니다. 우리 집 안전맵 그리기는 소방청이 주최하고 한국소방안전원이 주관하는 이벤트로 전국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기간은 오는 30일까지이며 우리 집 구조에 맞는 피난 안내도를 직접 그리고 개인 SNS에 업로드 후 네이버 폼에 신청하면 됩니다. 옥천군이 고향사랑 기부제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 한 달 동안 기부 인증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벤트는 다음 달 9일까지 10만 원 이상 옥천군의 고향사랑 기부를 한 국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는 해당 기간 내에 기부하고 고향사랑 이음을 통해 3만 원 이상 답례품을 신청하면 됩니다. 영동예술제가 오는 14일 아모르아트 웨딩 컨벤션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행사에는 풍물과 숟가락 난타, 가야금 병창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열립니다. 또 영동예술상 수상자인 김진경 씨의 시상식도 함께 개최될 예정입니다. 청주 가로수 도서관이 문학을 연주하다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공연은 밴드 판과 함께하며 청주시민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100명을 모집하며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청주시립도서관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문의 주민들의 인생 이야기를 글과 사진, 영상으로 담아낸 전시가 열립니다. 충북예총은 오는 19일까지 청주시립 대청호 미술관에서 2023 문화예술 향유 프로젝트 문의에 살다 결과물을 전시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문의에서 살아온 삶을 담아낸 10컷의 사진과 한 편의 글을 만나볼 수 있고 지역 주민 5명의 영상 자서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